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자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몰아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거하니 그 사람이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내 삶의 주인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얻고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어느새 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들로 시험에 들기도 하고 세상적인 유혹을 이기지 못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에게서 상처를 받고 시험에 들어 신앙을 잃어버리고 교회를 떠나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확신을 얻었으며 올바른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 마음을 항상 거룩하고 깨끗하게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은 한번 사탄에게서 해방되었던 사람에게 대해 말씀합니다. 그는 자신을 옥매었던 사탄을 떨쳐버리고 마음의 방을 깨끗이 하게 청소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청소된 마음의 방에서 하나님을 모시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입고도 마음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그에게서 떠나갔던 귀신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오는 바람에 그의 형편이 전보다 더 좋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항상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의 마음을 방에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늘 모셔드리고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멈춰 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으셨나요? 우리는 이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언제나 마음을 거룩하게 지키며 좋으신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삼을 것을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악을 청산하시고 내 삶의 참 주인으로 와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허탄한 것들로 가득 찬 내 마음의 방을 정돈해 주시고 깨끗하게 수리해 주셔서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45절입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다 같이 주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